네, 이번 시간은 커팅블럭 색칠하기 시간입니다. 활동지를 보시면 중앙선을 기준으로 왼쪽은 이미 채색이 완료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중앙선 기준으로 오른쪽에 왼쪽과 대칭되게 색칠을 해서 그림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에 필요한 색연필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갈색, 검정색 색연필입니다. 자, 이제 색칠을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줄부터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필요한 색깔은 빨간색이죠? 자, 그럼 이렇게 빨간색을 준비하고요. 첫 번째 줄부터 보겠습니다. 중앙선 기준 왼쪽을 보시면요. 2번과 4번 칸이 첫 번째 줄에 색칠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에도요. 중앙선 기준으로 2번, 4번 칸에 이렇게 표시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요. 두 번째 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줄을 보시면 2, 3, 4번 칸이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그럼 여기에서도 2, 3, 4번 칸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표시된 부분들을 색연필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세 번째 줄입니다. 세 번째 줄 보시면요. 네 번째 칸이 빨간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도요. 세 번째 칸, 네 번째 줄에 네 번째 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도 빨간색을 찾아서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줄에도 빨간색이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줄, 다섯 번째 칸입니다. 자, 그럼 중앙선 기준으로 오른쪽에도요. 일곱 번째 줄, 다섯 번째 칸에 빨간색으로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빨간색이 어디 있을까요? 자, 여덟 번째 줄, 다섯 번째 칸입니다. 그럼 여기도 여덟 번째 줄, 다섯 번째 칸을 빨간색으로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으로 색칠할 수 있는 색깔은 갈색이 있네요. 자, 갈색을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번째 줄에 갈색이 있습니다. 네 번째 줄 1, 2, 3, 4, 5 전부 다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네요. 자, 그럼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요. 이쪽도 1, 2, 3, 4, 5 전부 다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표시된 부분들에 갈색으로 색칠을 해주세요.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줄을 보시면요. 2번, 3번, 5번 칸이 색칠되어 있습니다. 자, 2번, 3번, 5번 이렇게 대칭을 맞춰서 표시를 해주고요. 자, 표시된 부분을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여섯 번째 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줄 보시면요. 갈색으로 두 칸이 색칠되어 있는데요. 3번 칸, 5번 칸이 색칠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도요. 3번 칸, 5번 칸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줄이죠. 일곱 번째 줄 3번, 4번 칸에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3번, 4번 칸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표시한 부분에 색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여덟 번째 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줄 3번, 4번 칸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3번, 4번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색이 어디 어디 있나요? 네, 여기 아홉 번째 줄에 3번, 5번 칸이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중앙선 기준 오른쪽에도요. 3번, 5번 칸에 표시를 해주고 갈색으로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10번째 줄입니다. 10번째 줄 네 번째 칸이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자, 그럼 여기에서도 네 번째 칸을 갈색으로 이렇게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갈색도 모두 색칠이 끝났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검정색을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정색 여섯 번째 줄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 줄 네 번째 칸이 검정색이네요. 자, 그럼 여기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색칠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검정색은 어디 있을까요? 네, 아홉 번째 줄에 있네요. 아홉 번째 줄 네 번째 칸이 검정색으로 색칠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째 줄입니다. 10번째 줄 다섯 번째 칸이 검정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그럼 여기에도 오른쪽에도 10번째 줄 다섯 번째 칸을 검정색으로 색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커팅블럭 색칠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자, 어르신들 완성된 모양 어떤 모양인 것 같으세요? 네, 사슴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자, 어르신들께서도 대칭을 잘 맞춰서 색칠해서 이렇게 사슴 모양 만들어 보셨나요? 네, 다들 잘하셨습니다.